함소원 진화 부부가 극적으로 화해했다. 23일 방송된 TV CHOSUN, 세상 어디에도 없는 아내의 맛, 이하, 아내의 맛에서는 홍현희 제이슨, 함소원 진화, 김다현 가족의 이야기가 그려졌다. 오랜만에 나온 함소원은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하다 며 지금 한국에 있다. 그때 상황이 진화씨와 얘기가 된 상황이 아니어서 섣불리 말을 꺼내기가 어려웠다. 고 차분히 설명했다. 함소원은 이번 일 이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진화씨가 바람을 쐴 수 있는 시간을 주기로 했다. 고 말했다. 함소원은 우는 혜정이를 달래며 진화에게 연락을 했지만 받지 않았고 스케줄 시간은 다가왔다. 함소원은 결국 마마에게 나가야 하는데 남편이 안 들어왔다 며 전화를 해 상황을 설명하고 혜정이를 부탁했다. 마마는 지인에게 함소원 진화 결별 기사를 봤다 는 연락을 받았다. 마마는 전화기를 든 채 그대로 얼어버렸고 다 그런 거 추측하는 거다. 그런 일 없다. 걱정하지 마. 라고 통화를 마무리했다. 그 사이 진화가 집에 도착했다. 마마는 고된 육아에 코를 골며 자다 일어났고 뭐하다가 이제 왔냐 라며 아들을 나무랐다. 진화는 대충 얼버무린 채 방으로 향했다. 심란해 보이는 진화는 부쩍 수척해진 모습이었다. 진화는 저도 힘든 거 이해하고 다투고 싶지 않다. 근데 둘만의 시간이 없이 외식도 못하고 같이 뭘 하려고 하면 피곤해서 싫다고만 한다. 물론 힘든 건 저도 이해한다. 하지만 우리는 부부 아니냐. 우리 둘이 함께하는 시간이 없어졌다. 라고 속상한 마음을 토로했다. 마마는 연애할 때처럼 낭만적일 수는 없는 거다. 처음 시집왔을 때 내 기분이랑 똑같았다. 며 시댁에서는 내 말을 들어줄 생각도 않았다. 그래서 그때 가출했었다. 고 폭탄 발언을 했다. 이어 가출하니까 애들부터 생각이 나더라. 계속 눈앞에서 아른거려서 어쩔 수 없이 돌아왔다. 이혼은 절대 안 된다. 무슨 일이 있어도 부모의 이혼이 아이한테 얼마나 슬픈 일인데 라며 눈물을 흘렸다. 진화는 알겠어요. 엄마 그만 우셔라. 그런 일 없을 거다. 라며 어머니를 위로했다. 집에 돌아온 함소원은 진화와 어색한 기류가 흘렀다. 마마는 둘이 나가서 뭐라도 먹고 와라. 입맛 없어도 둘이 나가라. 라고 두 사람을 내보냈다. 마마의 타박으로 밖을 나선 두 사람이지만 서로 떨어져 걸으며 멀어진 사이를 대변했다. 함소원은 집 나가니까 좋냐? 고 말문을 열었다. 함소원은 일이 있으면 상의를 해야지 항상 혼자 결정하고 나한테는 사인만 하면 어떡하냐. 중요한 건 같이 이야기해야지 라고 말했다. 함소원은 어린이집 새학기에 동의서에 사인하는 거였다. 라고 설명했다. 진화는 당신은 한국인이니까 잘 알지만 나는 잘 모르지 않냐. 그러니까 나랑 상의를 좀 하자는 게 나쁜 거냐 이라고 반박했다.
함소원은 화가 나면 화를 낼 수는 있다. 근데 당신이 말 안 하는 건 무섭다. 그건 정말 못 견디겠다. 말 안 하면 난 너무 답답하다. 라고 속상해했다. 진화는 당신은 조용히 말하지 않는다. 기분 좀 나쁘면 소리 지르고 내가 왜 집을 나갔는 줄 아냐. 서로에게 상처 주는 말만 하지 않냐. 라고 말했다. 함소원은 여러 번의 싸움이 있으면서 서로를 포기해버린 거다. 서로 됐어. 넌 그런 사람이니까. 라고 덧붙였다. 함소원은 진화에게 조금이라도 나랑 이혼하고 싶은 생각이 있었냐? 라 물었고 진화는 딱 이 말만 할게. 난 지금까지 당신과 결혼한 걸 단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다. 혜정이 잘 키우자는 생각밖에 없다. 라고 털어놓았다. 진화는 나가서 생각 좀 하려는 거였다. 나도 내 문제점을 고쳐보겠다. 라고 화해의 손길을 건넸다. 홍현희와 제이슨은 골동품을 감정받으러 갔다. 홍현희는 서산에서 행사비 대신 받은 도자기를 꺼내들었다. 이상문 감정사는 조선시대면 가격이 엄청난 거다. 몇 억 원은 간다. 라고 말해 홍현희를 설레게 했다. 하지만 이어 그런데 이건 조선시대 것이 아니고 근대 자기다. 색깔만 봐도 안다. 형태도 조선시대는 아니다. 라고 말했다.